타석에는 이재영, 김광현이 뿌렸고 이재영 차냈고 이렇게 경기 종료! 왕의 귀환 그들이 사 년 만에 왕좌에 돌아옵니다. 에스에스지의 이름으로 완성한 첫 통합 우승 랜딩. 이천이십이 년에 야구가 시작된 첫날부터 오늘 그 마지막 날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챔피언의 이름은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
SSG 랜더스가 이천십 년 이후 십이 년 만에 통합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와이어 투 와이어 이천이십이 시즌이 개막된 이후 SSG 랜더스보다 높은 곳에 있었던 팀은 한 팀도 없었습니다. 올 시즌 SSG 랜더스는 시즌 개막을 앞두고 메이저리그에서 뛰었던 원조 와이번스의 에이스 김광현 선수를 사 년 백오십일억이라는 역대 최대 규모의 계약을 안겨주고 팀에 복귀시켰습니다. 지난해 나쁘지 않은 전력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토종 선발 투수가 부족해 오 강 진출에 아깝게 실패했던 SSG 랜더스에게는 김광현의 합류는 최고의 전력 보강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김광현 선수는 미디어데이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디어데이를 뒷줄에서 시작하니 조금 어색하다. 내년 시즌에는 미디어데이를 시작할 때 케이티 위즈를 가리키면서 저 자리에서 시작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왕자로의 복귀를 선언한 SSG 랜더스는 개막전부터 남다르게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개막전에서 외국인 투수 윌머 폰트가 비록 비공인 기록이긴 하지만 구 이닝 퍼펙트를 기록하면서 심상치 않은 출발을 보였는데요. 이후에 SSG 랜더스는 개막 이후 최다 연승 기록인 십 연승을 달리면서 단숨에 KBO 리그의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이후부터 당연하게도 선두 자리는 에스에스지의 차지였습니다. 전반기까지 이 위를 지켰던 키움 히어로즈나 후반기 막판 선두 자리를 위협했던 엘지 트윈스, 이런 팀들이 SSG 랜더스의 일 위 자리를 호시탐탐 넘봤으나 그때마다 에스에스지는 이 위와의 맞대결에서 전력의 차이를 보여주는 듯 맞대결에서 승리를 가져가며 일 위를 지키는 힘을 보여줬습니다. 이 일 위를 지키는 힘은 가을 야구에도 계속됐습니다. 키움은 올 시즌 가을 야구에서 매우 뛰어난 집중력을 보이면서 시리즈 분위기를 가져온 모습을 여러 번 보였습니다. 특히 눈에 띄던 모습은 플레이오프 삼 차전이었는데요. 사실 가을 야구는 경기력만큼이나 분위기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리즈 분위기 전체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데, 일반적인 시리즈에서는 하위팀이 상위팀을 상대로 분위기를 가져오기 매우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하위팀은 상위팀에 비해 전력이 아래이기도 하고 체력적인 열세를 가지고 게임에 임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요.
이 플레이오프 삼 차전에는 그 심리적인 압박감을 키움이 완전히 벗어던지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임지열의 역전 홈런이 터진 이후 바로 이정후가 상대 필승조인 이정용 선수의 초구를 받아쳐 back-to-back 홈런을 기록했는데요. 그 이후에 이정후 선수는 벤치의 사기를 끌어올리기 위해 멋진 빠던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분위기를 완벽히 가져왔음을 만천하에 알렸습니다. 바로 이 장면이 상징하는 것이 키움이 언더독에서 top dog으로 올라서고 엘지가 top dog에서 언더독으로 내려오는 그런 부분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그 이후 펼쳐진 사 차전에서는 엘지 트윈스의 필승 카드인 켈리가 나섰지만 전혀 분위기를 가져오지 못하고 경기 내내 끌려가다 허무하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가을 야구 분위기를 잘 가져오는 키움은 에스에스지의 통합 우승을 저지할 완벽한 상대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플레이오프의 엘지처럼 에스에스지도 분명히 키움에게 잡아먹힐 만한 순간이 많았습니다. 바로 예를 일 차전에서 들어드릴 수 있는데요. 키움은 구 회 초 전병우 선수의 역전 홈런이 터지면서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스에스지는 그냥 당하지 않았죠. 이후 구 회 말에 김강민 선수가 대타로 나와 김재웅 선수를 상대로 동점 홈런을 기록했는데요. 이 부분은 사실 이후에 일 차전을 전병우 선수의 적시타가 한 번 더 터지면서 키움이 가져갔기 때문에 그다지 이 홈런은 분위기에 상관이 없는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에스에스지가 경기에서 졌지만 이 장면이 상징하는 바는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이 동점 홈런이 터졌을 때 키움 히어로즈 선수들의 머릿속에는 에스에스지는 엘지하고 다르구나, 이번 시리즈는 결코 쉽지 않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게끔 만드는 한방이었고, 그리고 포스트 시즌 내내 무실점이었던 김재웅을 상대로 뽑아낸 홈런이었기 때문에 상대팀 불펜의 균열을 만들어냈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경기는 졌지만 김강민 선수의 의미 있는 한방이 터진 에스에스지는 이후 펼쳐진 이 차전과 삼 차전에서 윌머 폰트와 오원석의 활약을 앞세워 이 승을 단숨에 따냈습니다. 그러나 키움도 만만하게 당하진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다시 키움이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었던 순간이 사 차전이었는데요. 사 차전에 키움은 올 시즌 선발로 뛰지 않았던 이승호 선수를 투입을 했고 에스에스지는 외국인 투수 모리만도를 투입했기 때문에 선발 매치업상으로는 에스에스지가 유리하다는 평가를 받았으나 키움은 이전까지 대타로만 기용하던 전병우 선수를 선발 라인업에 포함시켰고 여러 방면으로 라인업의 변화를 줬습니다. 이 라인업의 변화는 완전히 성공을 했고 사 차전을 화끈한 타격으로 가져올 수 있었던 키움은 오 차전에서 키움은 시리즈 결과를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올 시즌 최고의 투수 안우진을 내세웠습니다. 물집과 통증이 있었던 안우진이지만 이날 최고의 피칭을 보여주면서 키움 쪽으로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사 대 영의 넉넉한 리드를 잡은 키움이 오 차전을 제압하고 시리즈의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는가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에스에스지가 아무리 체력적으로 그리고 전력적으로 우위에 있다고 하지만 육 차전과 칠 차전을 모두 한꺼번에 이겨야 된다는 부담감은 분명히 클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차전이 그대로 끝날 경우 키움 쪽으로 더 유리하지 않을까 모두가 생각했지만 에스에스지는 결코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키움 유격수 신준우의 실책으로 균열이 생긴 틈을 타 최정이 투런 홈런을 터뜨렸고 그 이후 이어진 구 회에 김강민 선수가 만화 같은 역전 끝내기 스리런 홈런을 터뜨리면서 오 차전의 승리를 가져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시리즈 분위기는 완전히 넘어갔죠. 육 차전을 봤을 때는 SSG 랜더스 선수들의 표정에는 오늘만 이기면 끝난다, 이제 곧 우승이다 하는 희망이 보였고 키움 히어로즈 선수들의 표정과 움직임은 너무 지쳐 보였습니다. 이 차이가 준 결과가 바로 육 차전에 나온 수비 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에스에스지는 수비의 차이를 보여주면서 육 차전까지 가져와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SSG 랜더스가 사 년 만에 다시 우승을 차지하게 된 건 새로운 구단주의 적극적인 투자와 이전에 우승을 경험한 적이 있었던 베테랑인 최정, 김광현, 김강민 이러한 선수들의 경험과 앞으로 미래를 이끌어 나갈 오원석, 최지훈, 박성한 등의 새로운 전력의 신구 조화가 매우 조화롭게 이루어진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SSG 랜더스가 앞으로는 어떤 행보를 보일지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내년 시즌부터는 이제 SSG 랜더스가 아홉 개 구단의 공공의 적이 되어 모두가 타도 에스에스지를 외칠 텐데요. 그만큼 연속으로 우승을 차지한 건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전력과 구단주의 전폭적인 지지와 투자가 함께 어우러져 이뤄낸 가장 완벽한 방식으로의 우승을 이뤄낸 SSG 랜더스의 미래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할 것으로 보입니다.